어우야. 어? 뭐지? 나 왜 여기로 온 거지? 나 분명 뽀로로 세계에서 있었는데. 뭘 찍어? 여기 뭔가 이상한데. 근데 우리 왜 케라티 세계로 온 거지? 역시 유튜브는 내가 KT 라지 TV맨이지 이래서 그런가? 어? 뭐야? KT 라지 TV맨? 잠깐만, 여기가 혹시 KT 라지 TV맨이야? 후후. 나 케이티 케라티 팬인데. 야, 뱃살빵 포비 일어나. 어우, 어우. 빨리, 빨리 일어나야지. 후후 맞는가? 어? 어? 내가 바로 케라티야. 어, 미안. 내가 바로 300명 유튜버 케라티야. 너희들은 지금 내가 가져왔어. 그래가지고 봐봐, 닦아 한번 봐줘봐. 어, 안 날아가지 왜? 어, 에디인 날아가네. 날아가. 너도 날아가는지 볼까? 포비만 안 날아가 막 하네. 아, 뱃살방 포비. 아! 아! 아무튼 너희들이 오늘부터 이제 케라티 세계로 들어오는 거야. 뱃살방 포비는 저리 가고, 천재박사 에디, 안경빨 뽀로로, 햄버거 패티. 일단 찐으로 스토리 시작.